검바위역 이혼소송 증거 준비. 이혼소송에서 중요한 부분은 증거 수집입니다. 법원은 사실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명확한 증거를 바탕으로 판결을 내리기 때문에 적절한 증거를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우선 결혼 생활 중에 경제적 자료나 통신 기록, 대화 내용 등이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부정행위나 가정폭력 등의 사유가 있을 경우 이러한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불륜 증거는 사진, 메시지, 이메일 등으로 수집할 수 있으며 가정폭력의 경우 병원 진단서나 경찰 신고 기록이 유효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입증할 수 있는 관련 서류나 증언도 유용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이혼 소송을 진행하기 전 필요한 증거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증거는 법정에서 큰 역할을 하므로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여 올바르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변호사는 고객의 상황에 맞는 증거 수집 방안을 제시하고 법정에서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. 이혼 소송을 준비하면서 법적 절차와 증거 수집에 신중을 기하시길 권장합니다.